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천육백 명 선을 넘어서면서 역대 최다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사 차 대유행의 확산세가 점점 거세지는 핵심 원인으로는 전파력이 강한 델타 변이 그리고 유통시설 집단 감염이 핵심 원인으로 꼽힙니다. 장지현 기자,
네, 장지현입니다.
일단 신규 확진자 얼마나 나왔습니까?
네, 어제 하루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천육백십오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일월 이십일 국내에서 첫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최근 추이를 보면 일주일 연속 천 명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서울 지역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도 육백삼십팔 명으로 집계됐는데 역시 최대 규모입니다. 비수도권의 지역 발생 확진자 역시 그간 이백 명대 아래를 유지했으나 사백 명에 육박한 상황입니다. 지금 같은 추세대로라면 팔월 중순에 하루 이천삼백 명대 확진자가 나올 수 있다는 방역당국의 전망이 현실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주일 사이에 왜 이렇게 크게 늘었는지 배경은 뭡니까?
네, 우선 전파력이 강한 델타형 변이 바이러스가 빠른 속도로 확산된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또 백화점, 마트 등 도심 내 대형 유통시설에서 감염자 급증이 눈에 띄는데요. 현대백화점 무역센터점이 백사십칠 명, 여의도 더 현대서울이 일곱 명, 압구정 갤러리아 백화점이 여섯 명 등 확진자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또 백화점 외 강서구 이마트 가양점에서도 집단 감염이 발생해 지금까지 열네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밖에 씨제이 온스타일에서 확진자가 나오면서 사옥이 일시 폐쇄됐고 우리은행 본점에서 직원 열여섯 명이 확진되는 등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SBSBiz 장지현입니다.